로마서 1장 16절에서부터 17절까지 말씀. 우리 찾으셨으면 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 복음은 모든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이 됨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그리고 헬라인에게도라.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아멘. 오늘이 지난주에 광고했던 것처럼 종교개혁 501주년 기념주일입니다. 오늘 지난주부터 우리가 말씀을 살펴봤는데 종교개혁 정신이 세 가지가 있는데 오직 성경, 그 다음에 오직 믿음, 오직 은혜. 지난주에 오직 성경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 말씀을 오직 믿음으로 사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의 삶을 통해서 오직 믿음으로 살아가시고 그 믿음을 통해서 살아갈 때에 주님께서 주시는 은혜가 여러분 삶의 자리에 충분히 부어지는 역사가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보면 종교개혁자들이 오직 믿음을 얘기할 때에 그 당시의 배경은 그런 거예요. 로만 카톨릭이 부패의 길로 걸어가고 있었어요. 가장 큰 부패의 그 모습이 면죄부를 파는 거였어요. 면죄부를 팔면, 그 면죄부를 사면 그 면죄 모든 현세에 있는 모든 죄가 다 사함을 받는다. 그런데 더 심한 이야기를 했는데 그 이야기가 뭐냐면 죽은 자로서 면죄부를 사면 죽은 자도 모든 죄가 사해진다는 그런 이야기까지 했어요. 근데 그 이야기를 루터가 들은 거예요. 루터도 그때 로마 카톨릭 신부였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아니다, 성경은 그게 아니다. 말씀으로 봤을 때 그게 아니고 믿음으로 우리는 구원을 받고 어떤 인간의 행위와 인간의 공로를 위해서 죄를 사함받는 것도 아니고 죄를 통해 죄에서 구원받는 게 아니다. 죄를 사함받는 게 아니라 오직 예수님을 통해서, 오직 예수님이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것을 믿는 것만을 통해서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라고 하면서 그 이야기를 95개 반박문을 쓴 거예요. 근데 사실 다른 뭐 만들려고 그런 게 아니라 이 카톨릭을 개혁하려고 하는 거예요. 그런데 이제 배척당하고 이제 추방되고 이러면서 이제 개신교가 이제 발생된 거예요. 그래서 그 모토가 뭐냐면 오직 성경이에요. 그리고 오직 믿음이에요. 우리 구원은 다른 게 없고 오직 예수님입니다. 그리고 그 우리의 구원은 하나님 믿음을 주신 것처럼 오직 은혜로 구원을 받는다. 그 사실이에요. 그래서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정말 우리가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이 무엇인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살펴보시길 바랍니다. 구원에 이르는 방법은 오직 믿음입니다. 다른 방법이 없습니다. 오늘 우리가 읽었던 말씀도 있지만 로마서 10장 9절에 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내가 만일 내 입으로 예수를 주로 시인하며 또 하나님께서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신 것을 내 마음에 믿으면 구원을 받으리라. 사람이 마음으로 믿어 의에 이르고 입으로 시인하여 구원에 이르느니라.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을 받는다. 여러분 한문으로 들어보셨죠? 이신득구, 이신득구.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얻는다. 이신칭의, 믿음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얻는다. 그거예요. 우리가 구원을 얻는 거는 뭐냐면 믿음을 통해서 구원을 얻고 믿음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의 말씀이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믿음을 통해서 의롭다함을 얻는 거예요. 죄인이 의롭다함을 얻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보면 아주 중요한 단어가 있는데 17절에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났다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하나님의 의. 우리 한번 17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는데 하나님의 의는 뭐예요? 공의는 하나님의 공의가 나타나면 심판합니다. 소돔과 고모라 땅에 죄악이 범람했습니다. 하나님 심판하셨어요. 노아의 홍수 심판 때에도 노아 시대 때 그 범죄가 드러나고 범죄가 쫙 퍼져 있는 상태에서 하나님이 그 홍수로 그 장소를 다 심판하셨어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의는 뭐냐면 그 의와 다른 거예요. 죄인에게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면 심판하시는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말하는 하나님의 의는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의를 말하는 거예요. 우리를 그 하나님의 심판의 의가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의를 길을 마련해 주신다는 거예요.
그것이 뭐냐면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신 거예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가 그것을 믿으면 그것을 의로 삼아주셔요. 그게 하나님의 의예요. 그러니까 지금까지 하나님의 의와 다른 의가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그 의가 우리 가운데 나타난 거예요. 그래서 그 의를 우리가 얻는 법은 뭐냐면 하나님이 그 의를 만들어 주셨는데 하나님 우리를 거룩하게 하시고 우리를 의롭게 하시는 그 방법을 만들어 주신 그 의를 우리가 얻는 방법이 믿음으로 얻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으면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시고 하나님의 아들이시고 그리고 주님이신 것을 우리가 믿고 또 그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셨다라는 그것을 믿으면 하나님이 그것을 의로 삼아주신다. 그래서 우리가 그 하나님의 의를 얻는 거예요. 그래서 이신칭의라는 말이 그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롭다함을 칭한다는 거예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는 거예요. 이것이 우리에게 기쁜 소식이에요. 그래서 우리를 구원할, 우리가 의롭다함을 얻는 방법, 그리고 우리가 구원을 얻는 방법은 오직 한 가지 방법이 없어요. 예수 그리스도만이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만이 우리가 구원을 얻는 거예요. 사도행전 4장 12절을 변함없이 똑같이 말씀하고 계세요. 세상에 구원을 받을 이름이 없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종교개혁을 하는 종교개혁자들은 죄를 사하시는 방법이 또 우리의 행위로 우리의 공로로 구원에 이를 수 있다라고 얘기하는 그것에 대해서 아니다, 그게 아니다. 성경의 말씀이 그게 아니고 우리가 구원을 얻는 방법, 우리가 의롭다함을 방법, 우리가 죄사함을 얻는 방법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뿐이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뿐이다라고 강조합니다. 그것이 종교개혁의 모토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 모두가 여러분 우리를 구원하신 그 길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그 믿음뿐이라는 그 사실을 알고 그 사실 때문에 감사하며 나아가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우리가 의롭다함을 칭함을 받는 사람이 됐어요. 근데 그것은 시작이에요, 시작. 그럼 누구든지 시작하셔야 됩니다.
여러분 다 예수를 믿으십니까?
할렐루야.
예수 믿음의 시작을 하는 거예요. 이 출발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을 자세히 보시면 복음에는 하나님의 의가 나타나서 믿음으로 믿음에 이르게 하나니, 첫 번째 믿음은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그 믿음이에요. 믿음에 이르게 한다는 것은 뭐냐면 구원의 과정에 성화를 얘기하는 거예요. 거룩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보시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서 의롭다고 칭함을 받았는데 여러분 사람들을 보십시오. 예수 믿는 사람들을 보세요. 도덕적으로 완벽한 사람이 없어요. 다 부족하잖아요. 이제 연약하잖아요. 아, 저 사람 보면, 저분 보면 참 예수 믿고 시작을 했는데 야, 아직까지 부족한 점이 보이잖아요. 우리는 그 예수님을 믿고 이제 그 믿음의 길로 들어선 거예요. 그럴 때 필요한 게 뭐냐면 이 믿음으로 말미암아, 그 다음에 보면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산다라는 것처럼 이 믿음의 시작을 해서 믿음이 끝나는, 우리가 천국 가는 그 사이까지 우리가 살아가는 그 길이 뭐냐면 믿음으로 살아가야 된다. 그래서 오늘 이 말씀에 그 말씀을 하는 거예요. 17절에 하반절에 보면 기록된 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함과 같으니라. 이 말씀은 하박국이 고백한 말씀입니다. 하박국 2장 4절에 보면 이 말씀을 기록했어요. 오직 의인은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 이 배경은 그래요. 유대가 부패했어요. 그래서 하나님, 이 부패한 사람들 어떻게 하십니까? 물어봤는데 하나님 말씀하세요. 뭐라고 말씀하시냐면 바벨을 통해서 이 유대를 침략해서 유대를 심판하시겠다. 그렇게 말합니다. 그럴 때에 이해가 안 가는 거예요. 이 하박국이. 왜 이해가 안 가냐면 어떻게 이 유대보다 자기 이스라엘 백성보다 더 악한 사람들을, 민족을 통해서 자기 나라를 심판하시는 그 모습을 보면서 이해가 안 가요. 그걸 보면서 이 하박국이 실망하고 그런 모습이에요. 그러면서 이제 마지막에 결론을 2장 4절에서 믿음으로 산다라고 하는 것 그거예요. 그리고 난 다음에 이제 뒤에 하나님의 은혜를 깨닫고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깨닫고 나서 그가 이제 고백하는 장면이 나와요. 여러분, 믿음으로 산다는 것은 뭐냐면 그겁니다. 여러분, 우리가 삶의 자리에서 하나님을 이렇게 역사하시고 인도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을 했어요. 근데 내가 생각하고 내가 기대하고 바랬던 하나님이 이렇게 생각했는데 하나님이 내 삶의 현실에서 나에게 보여주는 거는 그게 아니에요. 이렇게 되면 안 되는데 하는 일들이 나에게 일어난 거예요. 그럴 때 하나님 정말 계신가? 이런 생각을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 내 일을 허락하셨는데, 근데 그것을 주님이 나에게 허락하셨는데, 주님이 나에게 인도하셨는데 이것을 나를 그 믿음으로 바라보려고 하는 그런 모습이라. 그리고 내가 하나님을 지금까지 바라봤던 생각들이, 그 하나님을 해석했던 그것들이 아, 내가 잘못됐는가 보다. 그리고 내 시선을 하나님으로 옮겨서 다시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정말 살아계시고 하나님 정말 계신데 왜 나에게 이런 일이 보면서 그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나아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런 일이 있었습니다. 어떤 일이 있냐면 그들이 생각할 때는 이 예루살렘 성전은 절대 무너지지 않을 거라고 그랬는데 바벨론이 와서 그걸 다 무너뜨렸어요. 그리고 자기들은 다 끌고 바벨론 포로에 끌려갔어요. 그래서 그 예루살렘 땅을 바라보면서 그 성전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왜 그런지, 왜 이런 일이 있었지? 하나님이 저 성전에 계신데 근데 그 성전이 무너졌는데, 하나님 계실 때 무너졌는데 왜 우리는 여기 와 있지? 그러면서 그 갈등을 느끼고 그 고민 가운데에서 그 속에서 그들이 하나님의 은혜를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알고 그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갔던 모습. 하박국도 그랬어요, 여러분. 그 현상이 왜 나에게 생겼는지 그 이해가 안 돼요. 그랬는데 결국에는 그 상황과 여건 속에서 그 하나님을 결국에는 그가 찬양했던 모습을 보이잖아요. 하박국 3장 17절의 말씀을 보면 그 나라가 이제 바벨론을 통해서 멸망해지면서 그 나타나는 현상들을 이제 미리 보면서 그 하박국이 고통스럽고 힘들지만 그리고 자기에게 먹을 것도 없고 힘든 상황 속에서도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는 그 찬양을 하박국이 드리는 모습이 있어요.
그래서 그것이 이 현상 속에서 그렇지만 하나님은 변함없이 우리를 구원하신 그 하나님을 기억하면서 찬양했던 그 모습이 그 하박국의 3장 17절에 찬양하고 있는 모습이에요. 그래서 하박국이 믿음으로써 하나님을 잠잠히 기대하면서 주님 앞에 나아갔던 것처럼 우리에게 그 모습이 필요하다. 삶의 자리에서 정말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내가 바라는 하나님의 모습대로 이루어지지 않고 그 반대적인 모습이 이루어질지라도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에게 일을 허락하시기 때문에 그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변함없이 주님을 의지하면서 내 생각을 하나님을 내가 지금까지 바라봤던 것이 잘못된 것을 한번 점검해 보면서 주님 앞에 나아가며 주님을 의지하며 주님을 절대로 놓지 않고 살고 나가는 그 삶이 믿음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그리고 그 믿음으로 살아갈 때만이 주님께서 정말 신실하신 분이시고 정말 주님께서 정말 은혜가 풍성하신 분이라고 하는 것을 고백할 수 있어요. 그래서 하박국은 그렇게 고백을 한 거예요. 우리 하박국이 찬양했던 우리 찬양 한번 해보겠습니다. 가사가 그거예요. 무화과나무 잎이 마르고 포도 열매가 없으며 감람나무 열매 그치고 논밭에 식물이 없어도 우리의 양떼가 없으며 외양간에 송아지 없어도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여호와로 즐거워하리. 난 구원의 하나님으로 인해 기뻐하리라. 이게 뭐냐면 봄에 열매를 맺는 것이 하박국 3장 17절 28절 말씀인데 봄에 열매를 맺는 것이 무화과 나무 열매. 그 무화과 이미 다 말랐어요. 그래서 여름에 포도 열매가 열어요. 근데 포도 열매가 없어요. 감람나무가 그쳤어요. 감람나무는 그 가을에 열려요. 그쳤어요. 겨울에 논밭에 식물이 있어요. 그 식물도 없어요. 그러면 이제 목축을 해서 양떼도 있어야 되는데 그 양떼도 없어요. 외양간에 소도 없고 양떼도 없어요. 그런데 여호와로 인하여 즐거워한다. 여호와로 인하여 기뻐한다 라고 찬양합니다. 그가 그런 자리에서 정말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내 인생의 가장 힘들고 어려운 상황 속에서 주님을 바라보니까 그 주님의 깊은 은혜, 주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풀어 주신 그 구원의 은혜를 경험하게 됩니다. 믿음으로 사는 자가 그 주님을 그 상황 속에서 주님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의인은, 그래서 오늘 말씀에 의인은 믿음으로 산다. 우리를 의롭다 하심을 칭한 우리가 정말 살아가는 거라면 믿음으로 살아갈 때만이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그 구원의 기쁨과 감격과 은혜가 얼마나 큰지를 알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그 은혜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지를 우리가 경험할 수 있어요. 그래서 오늘 그 고백을 하는 거예요. 우리가 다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이에요. 삶의 자리. 우리 믿음의 삶을 시작을 했어요. 그런데 그 믿음의 삶을 통해서 그 믿음에 이르기까지 그 삶의 자리에서 믿음으로 살아갈 때만이 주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가 얼마나 큰지 알고 고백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하박국의 고백이 저와 여러분의 고백이 되시길 소망합니다.